마늘간장 닭강정.
이제 말도 못하는 거야.
마늘간장 닭강정.
이제 한국말을 점점 못해. 필리핀 새끼가 돼서 점점 한국말을. 구독자 안 계시면 오라이!
네, 안녕하십니까. 안종필TV 안종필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남영이에요.
골목식당이 드디어 또 서울로 올라왔습니다. 상경을 했는데, 예, 창동.
창동으로 왔.
엄마 어떻게 알았어요?
창동은 내가 잘 알아.
창동. 어머니가 옛날에 저기 창동 콜라텍 좀 다녔다는 소문이 있어요. 네, 알겠습니다.
아,
파스타집이랑 그 다음에 그 닭강정집이랑 그다음에 피자집이 있는데, 요번에 본 거는 닭강정집인데요. 그 방송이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게 8월 6일 날 저희가 지금 촬영을 해서 바로 업로드를 했는데, 촬영 끝나자마자 처음으로 샀거든요. 1호. 근데 생각보다 줄이 제 뒤에 4분 정도 있었고 줄이 생각보다 많지 않았어요. 피자집도 거의 많이 없었고, 그 파스타집 있죠, 굵은 면 파는데 거기는 좀 사람이 좀 그나마 많이 있었는데, 마늘간장 닭강정.
이제 말도 못하는 거야.
마늘간장 닭강정.
이제 한국말을 점점 못해. 필리핀 새끼가 돼서 점점 한국말을.
내가 산 살은 산 살이고 네가 산 살이냐? 네가 그림 그림 기름 그림은 그림 그림 기름인데 내가 그림 기름 기름이냐?
아유,
마늘 간장 닭강정만 지금 일단 출시를 했대요. 레시피 받은 게 요거라고 하고, 컵이 2,000원, 중이 7,500원. 중 요것보다 조그만 상자인 것 같더라고요.
7,000원.
그리고 이게 대 10,000원.
돼야?
여기 써있어요. 우리의 다짐 하나, 우리는 최상의 엄선된 마늘을 사용할 것을 다짐한다. 하나, 왜 둘이 아니고 하나죠?
응, 몰라.
하나 하나 하는데 왜 하나일까?
몰라.
하나 둘 셋 아니에요?
몰라. 몰라, 난. 그 왜?
엄마 다짐할 때는 하나 그리고 하나 계속 하나는 거예요. 그렇죠? 하나 아시죠? 그래서 자, 뭘 빨리 어디 가야 돼요?
알아서 빨리 진행해.
알았어. 뭐 똥말 없습니까?
아니, 이 필리핀 개새끼야. 음식 앞에서 그런 얘기.
그 우리 틱톡에다가 영상 올렸더니 영상이 몇백만 나온 게 있는데 거기 김수미 씨랑 약간 이미지 비슷하다고.
아, 그 얘기는 하도 들어서.
김수미. 자, 우리의 다짐 하나, 우리는 최상의 엄선된 마늘을 사용할 것을 다짐한다. 그리고 하나, 우리는 당일 생산 당일 판매의 원칙을 지킬 것을 다짐한다. 하나, 우리는 바쁜 상황에서도 친절함과 열정을 잃지 않을 것을 다짐한다.
아, 그렇게 해야지.
예. 근데 두 분이서 일을 하고 계셨어요. 되게 친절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여쭤보더라고. 땅콩 알레르기 혹시 있냐고.
없다 그러지.
알러지가. 그래서 없다고 했죠. 그러니까 이거는 백종원 대표님께서 여쭤봤나 봐. 땅콩 알러지 있는 사람 못 먹을 수 있으니까 땅콩 알러지 있습니까? 여쭤보더라고요. 그 닭강정은 원래 이렇게 다 썰어갖고 하는 거기 때문에 부위를 알 수가 없어요.
그래. 알 수가 없어.
예, 알 수가 없어요. 엄마 인생처럼 알 수가 없어요, 지금.
달콤하면서 물엿이 들어갔어.
달콤하면서 간장도 들어가고.
대표님이 말씀하신 게 처음에 뭔가 허전하다, 남들과 차별화가 없다, 똑같은 닭강정이다, 이런 말씀하셨고, 방송에서 봤을 때 반죽을 미리 하셨죠. 반죽을 미리 해서 했기 때문에 거기에서 물이 생기기 때문에 좀 그렇다.
그러면 안 된대.
당연히 이제 반죽 미리 안 하셨고 바로바로 튀기신 걸 제가 봤고요. 그 다음에 닭의 신선도, 우리가 뭐 전문가는 아니지만 당연히 당일 닭을 썼기 때문에 신선하고 달면서 마늘 맛이 나는데 좀 자극적이지 않으면서도 물리지 않는 맛인 것 같아.
남녀노소 다 좋아하겠다. 애기서부터 노인네까지. 튀김옷도 잘 적은 것 같아. 창동 쪽이니까요. 지나가시다가 맛있네요. 사다가 애기도 사다 주고 부모님 계시면은 부모님 사다 드리고 그러세요.
아, 진짜 진짜 맛있어.
진짜 추천하고 싶네요, 이거.
네. 진짜 골목식당 그 골목 가봤더니 상권이 너무 안 좋더라고. 그래서 거기 가보니까 막 중국집부터 시작해서 몇 군데 있고 막 그러더라고.
창동 어디쯤이야?
뭐 어떻게 설명해야 되는 거야? <laughs> 부동산 114나 네이버 검색해하고 네이버 지도를 한번 보시고 저희는 다음에 또 맛있는 음식을 찾아뵙도록 하죠.
아, 새가 맛있네. 아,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